이제 여섯 살 딸, 세 살 아들 키우고 있고, 네, 목동에 거주하면서
음,
음.
네.
목동맘으로 컨셉을 잡아서 열심히 또 해보고 있어요.
아, 좀 일찍 가신 편이네? 아닌가? 어때요? 목동에 여섯 살인데 좀, 음.
아기가 다섯 살 때 갔어요. 첫째 아기가.
근데 보통 저 때 가지.
아,
이제 영어 유치원 그 틀을 타려면은 그때 시작해야지.
음, 음, 음. 네, 맞아요. 저는 사실 목동이 학군지라서 딱 선택을 했다기보다는
아,
음.
아,
저희 남편이랑 저랑 일하기 쉬운 그런 장소를 찾다가, 아, 그래, 목동이 제일 적합하다.
어, 아,
아우.
그리고 아이 키우기에도 너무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뭔가 목동 가면 엄청 달려야 될 것 같고 되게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아, 음,
맞아.
들거든요.
음.
근데 또 목동에서도 좀 자기만의 또 그런 걸 갖고서 가는 분들도 계시던데 우리 희 씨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저는 굉장히 많이 휘둘리는 스타일이에요.
음,
네.
아,
어,
<laughs> 그래? 거기 가야 돼? <laughs> 어, 오세에는 뭘 해야 된다던데?
음,
어, 그래?
음, 음,
이렇게 따라하는 스타일인데, 오히려 저는 그런 게 더 도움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워킹맘이다 보니까 너무 바빠서 제가 뭐 이걸 다 찾아보거나, 어디 학원을 보내야 된다거나, 이
다 찾아보고.
음, 음,
시기에는 어떠한 뭐 교육을 해줘야 된다거나, 이런 걸 잘 알기가 힘들잖아요.
음. 네 살 때 그럼 뭐 놀이학교부터 시작했어요?
네 살. 놀이학교부터 시작했어요.
아, 그럼 네 살 때 온 게 맞네.
어, 원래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다니다가 네 살에 목동에 딱 이사 와서 놀이학교를 처음 보내고 이제 오 세 영어 유치원, 어떻게 보면은 엄마들이 말하는 정석 뭐 이렇게 루트를 타기 시작했는데 그게 제 어떤 뚜렷한 주관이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네. 음, 음. 딱 정석이에요. 음, 음,
음,
그냥 주변의 영향을 받아서 되는 대로 했던 것 같아요.
음. 영어 유치원에 그러면은 P로 갑니까? 폴리 아니에요.
피에스에이.
아, 영유를 피에스에이로 다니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절충형이라고 볼 수 있나?
학습식.
학습시. 그럼 지금 피에스에이 몇 년 차예요? 이 년 차?
이제 육 세 됐으니까 이 년 차 돼요.
이 년 차.
네.
음.
고민 안 돼요? 요즘 막 칠세고시 얘기 나오고 목동에서도 약간 시끌시끌 할 때잖아요.
음. 그냥 우리 아이가 좋은 교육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잘 적응하고 있으니까 만족해요.
음.
귀가 얇다고 하셨는데 주관을 저는 갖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아니면
음.
음.
귀찮거나 둘 중 하나인데.
어, 너무 잘 알아.
이 여유가 없는 거 아니야?
지금 나 약간 꿰뚫어 보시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여기 점집이야?
다음 플랜 같은 거 좀 세워놓은 거 있어요?
저는 없어요.
음.
<laughs>
아, 그럼 잘 됐네. 오늘 정전부부 잘 나오셨습니다.
저 너무 궁금하단 말이에요.
왜냐면, 예, 그러면,
어.
네.
어, 정미녀에게 물어봐 코너입니다. 이제 우리는
네. 어, 다 물어보세요.
어.
초등학생 이제 삼 학년 아이기 때문에 이제
음.
야, 진짜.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으니까 혹시 목동 선배들에게도 들었겠지만 그래도 교육 채널을 꽤 오랜 기간 지금
음. 음.
음.
진행한 이 전문가에게 한번 물어보는 시간 가져보면
갑자기?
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궁금한 게 있으세요 혹시?
네.
육 세 올라가잖아요?
네.
보통 목동에서 일반화할 순 없지만 오 세 겨울방학 애들이 한글을 뗀 거야.
아. 보통 그때 많이 떼죠. 네.
그래요. 빠른 거죠? 난 사실 거의 안 시켰어.
보통 영유를 가기 전에 한글을 좀 해놔야지 편하죠. 어.
아, 그래서 오 세에는 한글을 떼고 육 세에는 소마를 가고 그 다음에 황소를 가고 그 다음에 뭐 씨엠에스?
그쵸. 그 루트죠. 그쵸, 그쵸. <laughs> 황소 가기 전에 필즈가 껴요, 거기에.
뭐지? 아, 맞다.
그 사이에 필즈가 껴요.
필즈. 필즈 갔다가 황소 갔다가 그 어디죠?
그쵸, 예. 우리가 이제 딱 황소 타이밍이거든요.
황소?
예.
아, 황소까지 다 이렇게 갔어요.
황소 못 가서 지금 십, 조회수 십칠만 나왔잖아.
근데 뭐 둘 다 아무렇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제 삼 학년 됐잖아요.
어, 그럼요.
그래서 저희 이제 컨텐츠 좀 쭉 돌려보다 보면은 이런 엄마들이 좀 더 마음의 안정을 가질 수 있는
응, 응.
음, 맞아, 맞아.
전문가들의 좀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있어.
예.
저는 이 방송하고 진짜 뭐 대치동의 일타 강사분들도 모시고 막 여러 선생님들을 다 모셔봐서 얘기를 들어봤잖아요.
음.
나는 이 방송을 하고 나서 느낀 게 있어.
어떤 거?
예전에는 이렇게 희씨처럼 폴리 갔다가 뭐 엠아이 갔다가 영어는 그렇게 해서 딱딱딱 뭐 삼 세 어학원 가고 요 테크 트리를 생각하고 수학은 말 그대로 소마하다 필즈하다 황소가다 이게 딱 있었거든요.
아, 음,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이탈하면 벌써부터 큰일 났네.
그래.
여기서부터 격차가 애들이랑 벌어지네 하고 되게 불안해서 또 거기를 붙이기 위해서 과외를 시키고 애랑 나랑 둘이 맨날 막 짜증내고 문제집 찍고 이랬었는데 이 선생님들 만나고 나서 아, 지금 조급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를 내가 깨달은 거예요.
씨랑하고,
이 방송을 하고 나서.
음, 음,
이때 더 많이 해야 될 게 뭐가 중요한지를 진짜 알겠더라고. 나는 그렇게 못했지만.
어, 어.
음. 그럼 그거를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요.
어떤 거예요, 그게?
예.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독서입니다.
근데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음.
어.
정말로.
근데 이게 잘 안 되지.
정말 안 돼요. 아니, 집에 잘 없으니까.
음.
음.
그 집에 와도 이렇게 녹초가 되니까 애 책 한 권 읽어주는 게 워킹맘으로서 이렇게
아,
맞아. 쉽지 않아요.
힘든지 몰랐어.
맞아.
쉽지 않아.
예.
저도 독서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사교육을 안 했다고 했잖아요.
어, 어.
근데 저희 엄마가 저를 어렸을 때 독서를 어마어마하게 시켰어요.
아, 진짜?
음.
지금은 솔직히 뭐 중고등학교 가면서 대학교 가면서 책을 많이 안 읽었는데 제 인생에서 초등학생 때 읽었던 책이
아, 음.
음.
헉, 자산이 됐구나, 다.
인생 총량으로 따지면 가장 많을 거예요. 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데미안을 읽었던 기억이 나.
오, 헉,
아, 진짜.
그러니까 초등학교 도서로.
오,
예.
엄마가 책을 좋아하셔서 엄마가 집에서 항상 책을 읽고 저도 집에서 책을 읽고 사교육이라 하면 독서 클럽 같은 데를 다니고
아, 헉,
음.
그랬었어요.
어,
이게 나에게는 엄청난 힘이다. 그리고 하나 더.
어.
음.
서예랑 한자.
어, 한자.
한자 중요해요. 예,
야, 여기
한자
예, 예.
맞아요.
중요해.
한자 진짜 중요해요.
이게 그 문해력.
아, 맞아.
나중에 국어 잘할 수 있는 힘이에요.
음,
저희 아이는 약간 학습 만화 좋아하고 만화책 좋아해가지고 걱정 많이 했었는데 전문가들이 나와서 상관없다 했었거든요.
어,
음,
음,
요즘 보니까 그냥 냅두길 잘했다. 그리고 똑같은 책을 막 열 번, 백 번 읽어서 걱정했었어요.
어, 아, 어, 음,
그것도 전문가들이 괜찮다 해서 내버려 뒀는데 저는 이 학년, 삼 학년 이제 달라진 점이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약간 애 느낌이 있었는데 삼 학년
음, 음,
음,
가면서 약간 대화에서 쓰는 단어 어휘력이라든지 논리가 생각보다 만화책 본 것 치곤 탄탄하게
맞아. 어. 저기
이야.
잡혔더라고요.
만화책만 보지 않았어요.
어.
제가 그 삼 세, 사 세, 오 세 때 엄청 목 갈아가면서 했단 말이에요.
진짜? 책 많이 읽어줬어요?
엄청 많이 읽어줬죠.
아니, 근데
음.
어.
바쁘고 육아 힘들고 하는데 어떻게 책 그렇게 읽어줬어요?
그때는 많이 안 바빴어요.
이게 그냥 일하고 말고를 떠나서 육아하다 보면 지치잖아.
아, 음, 강박처럼 있었어요.
고마운 일이고
어.
어.
일단 읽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짜증 저한테 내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좀,
어.
너는 왜 안 읽어?
어, 해소가 되지 않았나.
근데 나도 좀 그랬던 것 같아. 유건이가 육 세, 칠 세까지는 내가 그 말했던 루트대로 그래도 잘 따라왔었는데 이게 좀 더 학습적인 걸로 가려면 사실 나를 더 갈아 넣어야 되고 이 친구를 더 갈아 넣어야 된다라는 걸 느낀 거야.
맞아. 깨달았어.
초등학교 한 일, 이 학년이 되니까. 근데 그때 이제 딱 갈림길에 서서 얘가 그럼 더 학습으로 갈 것이냐 했을 때 아니었거든?
그게 보여요?
나도 아니고 걔도 아니고. 어. 왜냐면 황소 이런 데 떨어지고 막 이러니까 <laughs> 물론 황소가 다는 아니지만 좀 보여.
그게 어떻게 보여? 그게 어느 시점에 느껴져요?
칠 세 고시에 일단 한번 깨닫고 현실을 어
맞아요.
아,
나는 그만큼 달릴 수 없어. 얘도 그만큼 달릴 수 없어가 결론이 나. 칠 세 때 한번. 그럼 그때 한번 살짝 그래 우린 천천히 가자 하면서 이제 다음 루트를 생각하고 그리고 한 초등학교 이 학년 정도가 되면은 이 학년 말쯤이 되면 또 한번 더 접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나도 그래서 아, 대치를 가냐 안 가냐를 계속 고민했는데 안 될 것 같은 거야.
음,
가면은 나도 힘들고 얘도 힘들 것 같은 거야.
그 주변에 보니까요, 그 푸시를 하는 대로 잘 따라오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음,
우리 동네도 보면은
음, 음.
음.
그런 친구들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가는데 엄마가 욕심이 많아서 쭉 끌고 가는데 애가 힘들어하는 집도
욕심도 많고,
그게
음,
보이더라고요. 예, 보여요.
보여요? 그렇구나.
그러면 사실은 아이 크는 거, 그 다음에 아이 성향, 그리고 어느 정도 따라오는지를 보면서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 저는 변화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종합적으로,
그쵸.
음.
남들 가는 길에서 뭔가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그게 저는 전혀 문제되진 않는 것 같아요.
벗어난다고 해도, 음.